네, 광진구 자양동은 지역 내에서도 주차장 확보율이 가장 낮은 축에 속하는데요. 서울시가 초등학교 신설 부지로 계획했던 땅을 공영주차장으로 활용키로 결정했습니다. 이 주차난 해소에 숨통이 트일 전망인데요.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단독주택가의 주차난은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 주민 갈등을 넘어 폭행과 충돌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광진구 자양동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사이에 두고 차량이 빼곡하고 주차 시비로 주민 간 얼굴을 붉히기까지 합니다.
여기도 주차 저거예요. 힘들어요. 근데 앞으로는 좀 더 적을 것 같아요. 완전히 입주하게 되면은 음. 더 심해지겠죠. 오히려 한 토요일, 금요일 날 정도 토, 토요일은 저쪽 골목이 좀 번잡하지.
서울시가 자양동 일대 주차난 해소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한때 초등학교 건립이 계획됐던 곳을 공영주차장으로 활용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해당 부지는 자양동 십의 이 일대로 학생 수 감소로 폐교하는 학교가 발생하자 시는 일단 초등학교 건립을 보류했습니다. 현재까지 임시 공영주차장으로 활용 중인데 최근 도시계획위원회를 열어 공영주차장 활용을 확정지었습니다.
네, 현재도 그 광진구에서 행복 제이 주차장이라고 해가지고 오십이 면 정도 지금 쓰고 있어요. 위해서. 그래서 학교 시설 계획이 폐지됐기 때문에, 변경됐기 때문에 그거 현, 현황에 맞게 시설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행복 제이 주차장의 주차 면수는 쉰두 면. 이번 결정으로 자양동 주변 주차난이 다소나마 해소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